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절대성TV 문상희입니다. 오늘은 어, 생식기의 존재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떤 존재물의 존재 목적을 알려면 그 존재물의 모양이나 또는 구조, 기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다시 바꿔서 말하면 어떤 존재물의 모양이나 구조, 기능들이 바로 목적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존재물은 그 존재 목적을 드러내기 위해서 모양, 구조, 기능이 설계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존재물의 설계도를 보게 되면 바로 그 목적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설계도가 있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의미인가 하면 어, 바로 그 설계도를 구상해야 되고 또 계획해야 되고 그것을 어, 설계도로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설계자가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우주 만상에 존재하는 모든 어, 광물계로부터 식물계, 동물, 인간에 이르기까지 각각 그 존재하는 그 존재는 모두가 다 목적을 다 나름대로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목적에 맞는 아주 고유한 어, 디자인, 즉 모양이 있고 또 구조가 있고 기능이나 또는 어떤 그것을 존재할 수 있는 존재 방식이 그 안에, 설계도 안에 설계되어 있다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를 보면 모니터가 있죠. 그리고 자판이 있고 마우스가 있고 본체가 있습니다. 그게 전부 다 보면 각기 디자인이 달라요. 모양이 달라요. 그리고 구조도 다르고 기능도 다르고 목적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사용하는 이 사용자는 바로 설계자가 설계한 대로 그대로 사용 방식을 잘 알아서 그대로 사용하면 바로 목적이 실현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설계도에 있는 사용 방식을 만약에 벗어나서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 컴퓨터는 고장이 나서 수리에 맡기거나 아니면 너무 고장이 심하면 폐기물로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물건이 됩니다. 방금 설명드린 내용은 사실상 간단한 진리예요. 왜냐하면 사용자는 물건이 고장나지 않도록 설계자가 설계한 대로 그대로 사용해야 된다. 이런 의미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즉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변치 않는 아주 간단한 진리입니다.
원래 진리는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간단합니다. 즉 설계도대로 그냥 사용하면 돼. 바로 이거죠. 왜냐고요? 왜냐하면 설계도에 그 물건의 모양과 구조, 기능 안에 목적이 다 들어있고 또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이 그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그래서 설계도대로 사용하면 그 목적이 실현이 되고 고장도 안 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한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우리 인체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눈을 보면은 눈에 눈 모양이 있죠. 디자인, 그리고 구조가 있고, 어, 작용이 있습니다. 그걸 보게 되면 아, 눈은 무슨 목적인가? 바로 모든 사물을 보는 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눈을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건 왜 그렇게, 어, 설계되어 있느냐? 바로 외부에 공기 중에 먼지가 혹시 있는지 모르니까 눈을 깜빡깜빡 하면서 이 눈 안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이죠. 진화론 주창자인 다윈이 그렇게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요. 눈의 구조, 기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건 도저히 우연히 진화했다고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다. 정말 복잡하고 정교하면서 아주 세밀하면서 구체적인 어떤 설계가 보인다라고 사실은 다윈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우리 신체 전체에, 어, 뭐 손, 발이 있고 얼굴이 있고 오장육부가 있고, 어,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들과 생식기, 생식기는 어떻게 구조되어 있고 어떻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존재하나, 이걸 여러분들과 예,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 자, 생식기를 보면 구체적으로 모양이 있습니다. 남자 것과 여자 것이 다르게, 그리고 구조가 되고 구조도 좀 다릅니다. 그리고 기능도 좀 다르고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생식기의 모양과 구조와 작용을 보면은 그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죠. 그 생식기라는 그 용어, 그 용어를 풀이해 보면요. 생명을 담는 그릇이다. 아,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식기가 일 차 성징에서 아이들이 태어나게 되면 생물학적으로 남자, 여자를 그냥 구분하는, 즉 결정짓는 그런 곳으로 그냥 단순하게 이해하지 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이 생식기는 말이죠. 그 이상의 아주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생식기는 우리 몸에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머리 끝에도 아니고 우리 뒷꼭지도 아니고 손끝에도 아니고 몸 한가운데 가장 중앙에 위치해요. 그거 왜 그럴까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생식기는 몸 중앙에 위치하면서 남자 여자의 사랑의 인연을 맺어줍니다. 그리고 남자 여자의 생, 그런 인연이 맺어지면 서로 사랑하게 되면 생명이 잉태될 수 있죠. 그러면서 생명이 잉태되면은 출산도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 아이가 탄생되니까 부모와 자녀의 관계, 즉 가족 관계가 형성되면서 이렇게 혈연 관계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생식기를 통해서. 그래서 매우 아주 소중하고 아주 신성한 귀한 기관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생식기는 이런 작용만 하는 게 아니에요. 생식기는 우리가 성욕구가 일어나지요. 그러면 성욕구가 일어나면 그 성행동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자기 개인의 욕구에 의해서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은 제삼자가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 이 성행동에 대해서 성윤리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윤리가 있다라는 말은 뭔가 하면 바로 그 성행동을 하는 사람이 각자 각자가 어떤 자기 마음 내에 아무도 모르는 그런 마음 작용이 있는데 그게 바로 어떤 양심 작용이 있다. 그래서 이 생식기는 말이죠. 사랑을 이어줄 뿐만 아니라 생명 잉태와 그 다음에 혈연관계와 그 다음에 양심작용 이런 것까지 같이 통합해서 작용이 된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사랑하는 사람 사이 관계에서 연인 사이 보면 한 사람이 만약에 한눈을 팔고 바람을 피웠다. 이럴 때 상대방은 몰라요. 그 사람이 바람 폈는지. 그런데 본인은 자기만 알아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죄책감을 느끼고 그런 어떤 마음이 작용을 합니다. 미안하고. 그래서 이러한 작용에 대해서 상대방은 그 생, 성행동이 옳으냐 그르냐, 예, 이런 평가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성윤리라는 거죠. 그래서 생식기는 사랑과 생명과 혈통과 양심작용이 하나로 <clears throat> 통합되어서 작용하는 아주 매우 신성하고 거룩한 기관이다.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